야, 이게 바로 이열치열. 더운 날에는 이 더 뜨거운 걸 먹어서 그런지, 야, 더운 걸 전혀 못 느끼겠다, 하율아.
하늘아, 그거는 우리가 지금 에어컨을 틀면서 먹어서 그런 거야.
응? 아야, 조용히.
건강에 좋으니까 하늘형도 한번 먹어봐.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 전복이 들어간 백숙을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엄마 감사합니다.
엄마 감사합니다. 근데 하율아, 백숙 갑자기 왜 먹는 거야?
아, 오늘 중복이라고 닭 먹는 날이야?
아, 그래? 그럼 빨리 먹어보자, 하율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맛있겠다. 아, 몰라.
여러분들 먼저, 그리고 이제 저희 잘 먹겠습니다.
뭔가,
네, 초장에 찍어서.
어, 아, 확실히 우리 집 토종닭으로 만든 백숙이라 그런지 쫄깃쫄깃하고 맛있네. 자, 소금을 찍어서.
이 냉이장아찌.
자, 전복입니다. 엄마가 내장을 빼주셨네. 초장에 찍어서.
이거 어디에 좋아하나? 보여줘. 저도 이렇게 초장에 찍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전복이 맛있다. 이렇게 보니까 망고 같네.
이 부추. 잠깐만. 그 전에 이 국물을 한번 먹어봐요. 어우, 담백해라. 야, 국물이 담백하구만. 아, 이거 잘 안 뜯기네. 응?
뭐야?
뭐지? 야, 이거.
우와.
그거 진짜 제대로 안 뜯겨져.
세상에 콩으로 안 되는 게 없어. 안 되면 그냥 힘이 약한 거지.
근데 하늘아, 그거 알아?
음? 음?
이거 엄마가 씨암탉 2마리 잡은 건데 이거 귀한 손님 올 때만 잡는 거래.
음. 어. 어쩐지 맛있더라.
이거 전복 먹을 거야?
먹을 거야.
아, 알았어. 자, 이거 파도 한번 초장에 찍어서.
왜?
이게 인삼인데 건강에 좋잖아.
음. 음.
한 입 먹어볼까?
음.
자, 이거 건강에 좋으니까 하늘형도 한번 먹어봐.
링. 어. 야, 하율아.
응?
너 덕분에 좋은 거 먹다가 죽을 뻔했다.
좀 많이 쓰긴 해. 근데 원래 몸에 좋은 게 쓴 법이야.
너무 쓰다, 근데 이거. 야, 이게 바로 이열치열. 더운 날에는 이 더 뜨거운 걸 먹어서 그런지, 야, 더운 걸 전혀 못 느끼겠다, 하율아.
하늘아, 그거는 우리가 지금 에어컨을 틀면서 먹어서 그런 거야.
응? 하율아, 조용히.
알았어.
자, 이제 하나 남은 전복을 먹어보겠습니다. 먹을 거야? 먹고 싶어?
아니야, 하늘은 먹어.
그래? 진짜 먹고 싶으면 달라고, 주려고 했는데. 야, 이게 후추에서 먹으니 맛있네.
응. 새콤달콤하니 맛있지. 근데 의외로 이거 백숙이랑 장아찌랑 잘 어울린다.
그렇게. 어. 왕건이니.
야, 이제 닭가슴살 이거 찢어서 죽이랑 같이 먹자.
응.
엄마 죽 주세요.
자, 죽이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와, 맛있게 생겼다.
그러게. 어, 뜨거워.
형, 이게 녹두 찹쌀죽이래.
응? 음.
맛있다.
어이.
확실히 닭가슴살 이렇게 넣어서 먹으니까 부드럽고 맛있네.
음. 어이, 엄마 배불러라. 어우.
여러분들도 저희처럼 이렇게 보양식 먹고 여름 잘 버티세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